내빈 여러분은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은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위로
화이팅!
자, 내빈 여러분께서는 무대 밑으로 잠시 내려주셨다가, 네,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하프 뛰시는 분들만 지금 뛰는 겁니다. 하프 출전하시는 분들. 자, 배번이 2만 개이신 분들입니다. 자, 이분 끝에 계신 분들까지 운동장 밖을 나가시면 그 이후에 10km 참가하신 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어차피 우리는 완주가 목표예요. 네, 목표니까 열심히 천천히. 우리 하프 출전 이제 거의 다 마지막 하프 출전 분들까지만. 네. 자, 이분들께서 밖으로 다 나가시는 거 제가 확인하고 이제 10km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직도 이제 약 한 300m 정도 후미가 지금 운동장 밖을 나가는 부분까지는 300m 정도 남아있는데요. 자, 요분들이 다 나가시면 식후 식전 공연을 우리 함께 했었던 우리 미라클의 멋진 응원 무대 한 곡 주시고 이어서 10km 분들을 참가자분들을 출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지금 하프 출전하시는 분들 마지막 분이 운동장 밖을 나가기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식전 무대에서 우리 함께했던 미라클의 응원 무대 한 곡 더 여러분께 준비를 해드리고 이어서 10km 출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미라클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아니에요. 요거 아니에요. 여기, 예, 요거 아닙니다. 네. Tears를 틀어달랍니다. Tears. 네. 소창의 Tears 오늘 다 찢어버릴까요? 좋습니다. 자, 마이크.